산책하면서 제가 캠핑 시작한 게 처음에 이제 텐트로 시작했죠. 젊었을 때 차에다가 그냥 짐 가득 싣고 그냥 계곡으로 많이 다닌 것 같아요. 계곡도 많이 가고 바다도 많이 갔죠. 가서 가족들하고 진짜 고생고생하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때 어떻게 그렇게 힘들게 다녔지 그러면서도 그게 추억이죠. 고생한 게 추억이에요. 야, 그런 고생을 했으니 이렇게 지금까지 기억이 남은 겁니다. 고생을 안 하면 별로 기억이 안 남겠죠? 아, 참. 그러다가 차박을 이제 스타렉스로 이제 차박을 그 다음 단계죠. 제가 텐트로 해서 이제 스타렉스 차박. 또 처음엔 또 재밌었습니다. 또 스타렉스 저는 이제 업무용으로 쓰는 스타렉스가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차박용으로 제가 이제 직접 개조를 했습니다. 평탄화 작업하고, 평탄화하는 건 쉬우니까요. 의자만 떼면 되니까. 평탄화 작업하고, 그리고 전기 배터리도 사고, 딥사이클 배터리. 그때는 뭐 인산철이고 뭐 그런 거 없었어요. 딥사이클 배터리 탁 하고, 태양광 사가지고, 또 기술도 없는데 <clears throat> 그냥 사가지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거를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이렇게 설치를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태양광하고 그때 주행 충전은 없었을 거예요. 주행 충전이 했었나? 주행 충전은 안 하고 그냥 태양광만 연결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여기저기 막 또 차박을 다녔죠. 그때는 또 저 혼자 다녔습니다. 가족들하고 안 다니고, 가족들 이제 애들도 크고 또 와이프는 또 바쁘고 그러니까 제가 혼자서 스타렉스로 차박을 몇 년을 다녔어요. 처음에는 진짜 재밌고 설레이고, 야, 이 맛에 텐트를 안 하니까, 텐트를 안 치니까 그게 어디예요? 예? 가서 텐트 치고 텐트도 걷고 그거 다 정리하고 완전 일이거든요. 개고생하는 건데 그걸 안 하니까 완전 편한 거예요. 편하고, 그리고 탁 안에 들어가 있으면 뭐 모르니까 프라이버시 이런 것도 있고.
아무 데서나 뭐 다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자고, view 좋은 곳에서 세워놓고 자고, 월악산 등산하고 내려와서 또 자고. 아, 끝내줬죠? 야, 세상에 이런 게 차박이구나. 그때는 이제 차박이 그렇게 막 유행할 때가 아니고, 이제 막 차박이 막 시작될 무렵이었어요. 차박이란 게 이제 좀 생겨나고 이제 시작될 무렵. 아주 <coughs> 그러다가 이제 스타렉스로 이제 다니다 보니까 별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별별 일이 막 다 있고, 그것도 힘들더라고. 이 봄, 여름, 봄, 가을은 괜찮은데 여름엔 덥고, 그죠? 아, 더우니까 또 모기 장사하고 뭐 하고 그냥 사는 게 이것저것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겨울엔 또 춥고, 추우니까 또 전기 매트, 전기난로 막 그냥 쇼를 했죠. 그래도 안 돼요. 단열이 안 되니까 추워요. 추워. 그냥 막 얼어 죽어요, 얼어 죽어. 아, 아주 진짜 막 개고생을 했습니다. 야, 이건 또 저기 웃긴 얘기인데, 우리나라의 인산철 배터리가 대중화된 게 사실은 저 때문입니다. 이거는 뭐, 아, 제가, <laughs> 저 때문에, 제가 이거 실수한 것 때문에 잘못 올려서, 인산철 배터리가 대중화가 됐어요. 그전에는 다 딥사이클이었습니다. AGM, 딥사이클, 뭐 이런 배터리들이었어요. <clears throat> 납산 배터리죠. 그랬는데, 제가 이제 아리아를 계약하고 7개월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아리아 카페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이제 스타렉스로 차박을 다녔죠. 캠핑카 나오기 전이니까. 그때 겨울이었는데 월악산에서 이제 딱 등산하고 내려와서 이제 월악산에서 차박을 하는데 엄청 추웠어요. 추웠는데 딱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꽁꽁 얼어가지고 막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자고 일어났는데, 아, 무슨 황산 냄새 같은 거, 뭐 타는 냄새 비슷한 거, 뭐 이런 게 나는 거예요. 저는 뭐 불난 줄 알았습니다. 아, 밖에 뭐 연기 피우나 뭐 그래서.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차 안에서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야, 이거 뭐 왜 어디서 냄새가 나나 한번 검색을 해봤죠. 그래서 배터리를 한번 검색해봤어요. 다른 건 뭐 냄새 날 게 없으니까 배터리 검색해봤더니 배터리에서 황산이 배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딥사이클 배터리나 납산 배터리는.
뭐 흔치 않은데 가능성이 조금 있대요. 예? 그런 그 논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황산은 또 잘못 마시면 사망한대요. 큰일 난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나 죽을 뻔했구나. 야, 이게 황산 냄새였어? 그래가지고 제가 아리아 카페 <clears throat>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캠핑카 카페가 별로 없었어요. 몇 개 없었고, 아리아는 또 그때 한참 인기 있던 캠핑카라서, 아, 진짜 카페 회원수도 많고 접속하는 사람도 많고 인기 있는 사이트였습니다. 거기다 제가 올렸어요. 저도 이제 왜냐면 아리아 계약자니까. 거기다가 스타렉스로 차박을 하는데 자고 일어나서 냄새가 나서 보니까 이게 황산 냄새였다. 그래가지고 황산 그 연구 논문 같은 거, 그거 자료 같은 것도 제가 같이 첨부해서 올렸어요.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와, 이거 딥사이클 배터리 이거 잘못 사용하다가 잘못하면 큰일 난다. 죽겠네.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뭐 이산화탄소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게 이슈가 됐습니다. 아주 그냥 아주 캠핑 쪽에 아주 그냥 이슈가 된 거예요. 캠핑카 쪽에. 그 당시만 해도 인산철은 사용하는 게 거의 없었어요. 전부 다 저기 딥사이클. 아리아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리아도 출고된 차들 다 100% 딥사이클이었습니다. 아, 그랬는데 그 다른 뭐 타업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랬는데 그게 황산이 누수가 돼서 황산이 그 가스가 유출이 돼가지고 나와서 그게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 이게 제가 올린 글 때문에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딥사이클 달지 말고 이제 인산철, 그때는 인산철이 비쌌습니다. 지금보다 2배였어요. 2배. 그러니까 막 480A가 600만 원이었으니까 엄청 비쌌죠. 지금은 600A짜리가 보통 한 300만 원대죠. <coughs> 그러니까 엄청 지금은 싸진 거예요. 그때는 비싸서 인산철 배터리라는 거를 사용할 엄두를 못 냈어요. 응? 뭐 480A인데 600이니까 엄청난 거죠. 저 비싸서 누가 쓰겠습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 이슈 때문에 막 그 계약자들 또 뭐 하여튼 출고자들이 전부 막 저 딥사이클 위험하다. 저기 인산철 비싸더라도 인산철로 변경해 달라. 그리고 이제 막 인산철로 그냥 탁 막 바꾸기 시작한 거예요. 아리아부터 시작해서 아리아에서 그게 이슈가 되니까 다른 캠핑카 업체들도 그때는 몇 개 없었으니까요. 진짜 그때는 뭐 10개도 안 됐습니다. 캠핑카 업체가. 지금은 뭐 100개도 넘겠지만 그때는 진짜 메이저 업체 해봤자 한 세네 군데밖에 없었어요. 그때 이제 아리아가 거의 이제 탑이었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게 그냥 다른 캠핑카 업체에서도 그게 다 이렇게 인산철로 이제 쓰게 되고 딥사이클이 이제 완전히 그냥 폭망을 한 거죠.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미안해요. 그 저기 딥사이클 배터리 업체 제가 <laughs> 어떻게 보면은 좀 피해를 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미안한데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저도 이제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계속 그 저기 한 며칠이 한 이틀 3일이 지났는데도 계속 냄새가 가끔 뭐 계속 나는 건 아니지만 가끔가다 냄새가 그런 냄새가 나는 거예요. 황산 냄새가. 그래서 이상하다. 나 차박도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병원을 한번 가봤어요. 이비인후과를 갔어요. 갔더니 어우 비염이 엄청 심해졌다고. 그래서 비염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비염인데 이렇게 냄새가 이렇게 황산 냄새 같은 게 나나요? 그러니까 난대하는 거예요. 그런 냄새가. 비염이 심해지면. 근데 갑자기 심해진 거예요. 추운 데서 아주 그냥 막 월악산 거기 추운 데서 자다 보니까 밤새 그냥 덜덜 떨면서 잤거든요. 전기 매트 깔았는데도 안 돼요, 안 돼. 그것도 DC 매트니까 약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이게 황산 냄새가 아니고, 이게 비염으로 인한 냄새였구나. 야, <clears throat> 이제 며칠 뒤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벌써 이거는 이슈가 돼가지고 제가 올린 글이 벌써 그냥 올리자마자 이슈가 됐어요, 바로. 이거 뭐 얘기할 수도 없고, 아, 사실은 내가 이제 아니다. 황산 냄새가 아니고, 그런 이제 댓글을 달려고 했다가 지웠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좀 벌써 이슈가 돼가지고 댓글이 몇십 개가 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거기다가 이걸 내가 이거 비염 때문에 이런 황산 냄새가 난 거였다. 이거를 올리자니, 야, 이게 쪽팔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넘어갔죠. 넘어갔더니 뭐 아니나 다를까 그냥 완전히 그냥 인산철이 도배가 된 겁니다. 인산철이.
업체들도 그때 정우인산철이 이제 <clears throat> 그때 엄청 이제 갑자기 정우인산철이 커진 거죠. 응? 그때는 인산철 업체가 몇 개 없었으니까요. 지금은 인산철 업체가 많지만 그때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정우 인산철이 그냥 불티나게 팔린 겁니다. 아리아뿐만 아니고 그냥 저도 이제 마찬가지, 저도 이제 인산철로 바꿨으니까요. 480 바꿔서 인산철로 하고, 600만원. 참, 말이 안 되죠? 600만원이면 지금이면은 1200을 할 수 있는 돈인데 그때 480이었으니까 야, 아무튼 그런 웃지 못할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야, 뭐 저기 지금은 뭐 인산철이 대중화 돼가지고 뭐 캠핑카에 뭐 캠핑카뿐만 아니고 파워 뱅크니 뭐니, 그때는 파워 뱅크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파워 뱅크며 뭐 차박할 때도 다 인산철 파워 뱅크 쓰고, 캠핑카는 뭐 거의 100%도 인산철 배터리 다 쓰고, 또 막 1000 넘게 막 1200, 2800 뭐 난리죠. 야, 그때는 딥사이클 100짜리 3개, 그게 보통이었어요. 기본. 딥사이클 100짜리 3개, 300이죠. 300, 300A. 아, 참 이렇게 변했습니다. 몇 년 만에. 그러니까 한 6, 7년 만이죠. 6, 7년 만에 이게 그냥 이렇게 배터리 시장이 그냥 확, 그때 그냥 확 변한 거예요. 그 시점이 뭐 캠핑카 이제 좀 오래 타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 그때 시점에서 인산철 배터리가 그냥 캠핑카 쪽에서 그냥 대중화 된 거예요. 인산철 배터리라는 것 자체를 사람들이 몰랐어요. 저도 몰랐으니까. 아, 그런데 지금은 뭐 인산철 배터리 뭐, 야, 참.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야, 차가 저기 보이네요. 저쪽에 내 뒤에 저기 차박하는 차도 있어요. 맞습니다.